직접 매입한 차량들만 판매하는 진짜 중고차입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플래그십의 끝판왕 G 구십 RS4 삼 점 오 터보 AWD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그리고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누유, 누수까지 전혀 없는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거기에 일 인 신조 차량, 그리고 제조사 신차 보증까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상태 걱정하시는 분들 이 차량은 그냥 걱정 없이 보셔도 됩니다. 실내의 사양도 정말 환상적입니다. 외장은 고급스러운 바릴로체 브라운, 실내는 감성 끝판왕 듄베이지 나파 퀄팅 시트, 딱 문을 여는 순간 G 구십의 품격이 느껴집니다. 옵션 또한 정말 훌륭합니다. 먼저 많이 찾으시는 뱅앤올룹슨 사운드 패키지, 음질 하나만 봐도 이 차를 선택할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패키지, 이지 클로즈, 고급 인테리어 요소, 편의 옵션들 전부 들어가 있고 대형 세단의 필수 옵션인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승차감의 끝을 보여주는 멀티챔버 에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된 완전 풀옵션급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일억 이천오백삼십만 원. 지금은 그 금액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옵션, 이 정도 상태의 알에스포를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또한 저희는 다이렉트 판매 방식이라 중간 판매 수수료가 전혀 없습니다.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홈서비스 탁송 거래 가능하기 때문에 멀리 계신 분들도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옵션 설명, 성능 기록부, 실내외 실차 영상까지 원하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RS4 풀옵션을 찾고 계셨다면 이번 차량은 반드시 한번 보고 가셔야 합니다.